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은혜, 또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은혜, 특별히 오늘 추수에 대한 이야기도 하는데 영적 추수를 이루는 그런 귀한 은혜도 있길 축복합니다. 어제 우리가 사마리아 여인의 그 아픈 과거, 예수님께서 직면하게 하신 거죠. 단도직입적으로 남편 어딨냐 물어봄으로 말미암아 그 과거를 보게 하고, 특별히 예수님으로부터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가 무엇인지 배우고 또 우리도 그렇게 예배를 드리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묵상했는데, 예수님께서 어제 그 여인이 묻잖아요. 그 그리스도가 누구냐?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내가 그다. 그러니까 아마 이 여인도 깜짝 놀랐을 거예요. 그리고 또 자신의 과거도 얘기를 하니까 분명히 메시아인 줄 알았을 거고 그리스도인 줄 믿게 되고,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 가지 않습니까? 가서 사람들에게 와서 보라고 이렇게 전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이 그거죠. 그 변화가, 그 여인의 변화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행동으로 나타났는지 그 내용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여인은 보니까 나 혼자 그 생수 마시는데 그치지 않고 그 생수를 예수님을 마을 전체로 이렇게 흘러보내는 그 축복의 통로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도 그 열매에 대한 추수에 대한 말씀을 잠깐 드렸는데, 우리도 우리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내가 받은 생수, 내가 믿은 생수, 내 안에 있는 생수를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 보면 정말 이렇게 그동안의 그 여인과 예수님과의 대화의 이제 종지부지 않습니까? 근데 종지부를 찍는 말씀 가운데 28절 보면 28절, 예, 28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여자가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이르되. 아멘. 여자가 뭘 버려뒀다고요? 물동이를 버려뒀다는 거예요. 그럼 이 물동이가 뭡니까? 이 여인이 뜨거운 정오에도 불구하고 사람의 눈을 피해서 그 우물가에 온 목적이잖아요. 물을 뜨려고 했던 그 물동이, 어떻게 보면 생계를 유지해주는 도구였는데, 이거 없으면은 물을 못 떠가는 거 아니에요. 그잖아요. <laughs> 물이 필요해서 왔단 말이에요. 근데 물동이를 버려뒀다는 얘기는 물을 떠가지 못한다는 거잖아요. 그 생계를 유지하는 도구였을 테고, 정말 어떻게 보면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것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그냥 랍비, 뭐 뒤에 제자들이 예수님 보고 랍비라고 얘기하잖아요. 선생님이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랍비가 아닌 그리스도 메시아로 만나는 순간 가장 소중히 여겼을 법한 이 물동이를 어떻게 했어요? 미련 없이 버려둔 거죠. 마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렀을 때 배와 그물을 내려두고 또 가족들도 뒤로 하고 예수님을 따랐던 것처럼 가장 소중히 여기던 물동이를요, 미련 없이 버려둔다는 거죠. 이게 무슨 얘기겠습니까? 이제는 더 이상 여인이요, 사람의 눈을 피할 필요도 없고 육신의 갈증 그거에 매여 살 필요도 없다는 선포와 같은 거라는 거죠. 그리고요, 정말 이 여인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동네로 들어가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29절 말씀 보세요. 29절. 네, 29절 읽어볼까요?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아멘. 예, 이제는요, 봐봐요. 사람들이 무서워가지고 사람들을 만날까봐 정오에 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사람들을 뭐예요? 만나요. 예, 사람들한테 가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신의 수치스러웠던 과거가요, 이제는요, 숨길 게 아니에요. 그거보다 더 위대한 분, 더 큰 분, 더 완벽한 분, 그분을 만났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예수님을 뭐합니까? 증거하잖아요. 증거하잖아요. 참된 복음을 만난 사람은요, 과거의 상처가요, 더 이상 부끄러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참된 복음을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그 훈장이 됨을 보여주는 말씀이 오늘 이 말씀이라는 거죠. 우리도요, 정말 우리 안에 있는 이 물동이가 있다면, 예? 우리 안에 있는 물동이가 있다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 물동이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기를요, 축복합니다. 예. 정말 무엇에 집착했다, 아니면 염려했다, 아니면 이게 없으면 안 된다 라는 그런 마음들이 있었다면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건 아무것도 아니고 그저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가장 귀한 분, 그리고 그 예수님을요, 세상에 전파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런 삶. 그리고요, 이 여인은 여인대로 이렇게 나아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누가 돌아와요? 제자들이 돌아와요. 예, 먹을 것을 구하러 갔던 제자들이 그 먹을 것을 찾고 돌아오죠. 그리고 선생님한테 랍비요. 여인은 이제 그 짧은 만남을 통해서 그리스도 메시아를 만났다고 하는데 아직도 제자들은 랍비죠. 선생님, 선생님 이렇게 하는데 선생님 보고 <coughs> 예수님 보고 드시라고 해요. 근데 예수님께서요, 생뚱맞은 소리를 하죠. 32절 보면 이르시되 내게는 너희가 알지 못하는 먹을 양식이 있느니라. 당연히 뭐 다른 복음서에도 나오죠. 여기에도 나오네요. 33절에 서로 말하되 누가 잡수실 것을 갖다 드려는가. 그렇게밖에 생각할 수 없죠. 근데 예수님이 명확하게 내 양식이 무엇인지 알려주시는 말씀이 34절이지 않습니까? 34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밥을 먹어야 힘을 얻지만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서 생명을 힘을 얻는다는 말씀이겠죠. 정말 그대로 사마리아 여인 그 한 명을 변화시키고 그로 인해서 마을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 광경을 보는 게 예수님에게는 그 어떤 것보다 배부른 양식, 귀한 거다라는 아마 표현일 거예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도요, 이러한 삶을 살면 좋겠다, 아니 나도 이런 삶을 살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건 어쩌면요 당연한 걸 거예요. 당연한 걸 거예요. 그렇죠? 우리도 그냥 맛있는 음식, 아니면 통장에 잔고, 아니면 사람들의 칭찬, 이런 걸로 배를 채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늘 이 예수님께서 나의 양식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거다. 그걸로 말미암아 내가 배부르다. 그걸로 말미암아 내가 만족한다 라는 이 고백처럼 우리도요, 어떤 영혼이 정말 내가 기도하는 영혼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그 광경을 보며 배불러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아니 오히려 그것을요 나의 먹을거리로 삼을 수 있는 그런 귀한 삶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세상의 것에 매어 사는 게 아니라 정말 영적인 것을 바라보고, 영적인 것을 바라보고 또 그 영적인 것을 바라볼 때 이루어지는 그 모습들을 통해서 기뻐할 수 있고 또 만족할 수 있고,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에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요, 제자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하시고 바로 추수에 대한, 갑자기 추수에 대한 얘기를 하거든요. 35절 말씀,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휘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이게 무슨 얘기겠어요? 그 사마리아 여인으로 말미암아 사마리아 그 마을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그 장면을 이제 미리 아신 거죠. 예수님께서는 그 장면을 생각하며 이제 추수하게 되었다. 예, 이제 너희들 보면은 38절, 예, 38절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너희로 노력하지 아니하는 것을 거두러 보내었노니 다른 사람들은 노력하였고 너희는 그들이 노력한 것에 참여하였느니라. 아멘. 이게 무슨 얘기겠어요? 이 제자들이 노력한 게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안 했죠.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면서 그 한 영혼을 구원하는 노력을 한 거고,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그 여인이 마을에 가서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마지막에 42절에 그러잖아요.
그 여인으로 말미암아 믿는 게 아니라 친히 듣고 예수님을 만나고 이틀 유하면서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들었겠죠. 예수님을 만나면서 진짜 메시아라는 것을 알게 됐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믿게 되었다라는 얘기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씨 뿌려놓고 <laughs> 그렇잖아요. 예수님이 씨 뿌리고 밭 갈고, 그리고 그 여인이 나아가서 똑같이 씨 뿌리고 밭 갈고, 그래서 제자들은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그 모습을 보게 되는 장면을 예수님이 미리 말씀해 놓으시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도 그렇잖아요. 누군가의 씨 뿌림이 있었고, 누군가의 밭갈미 있었고, 누군가가 가서 거두려고 하는 그런 수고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도 예수님을 믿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사람이 그 수고를 하지 그걸 보았던, 그러니까 우리 교회라고 한다고 하면 우리 교회는 그거에 대해서 아무런 수고를 하지 않았는데 이렇게 열매들이 맺혔단 말이에요. 열매들이 맺혔다고요. 우리들의 수고가요, 결코 헛된 일이 아님을요 믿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당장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지금 당장 변화되지 않는 것 같다 할지라도요, 틀림없이요 하나님께서요 추수할 때가 이른 것처럼 우리의 그 씨 뿌림, 우리의 밭감, 우리의 수고를 통해서요 열매를 거두실 줄 믿습니다. 내가 그걸 못 본다 할지라도 실망하지 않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요 씨 뿌리는 것을, 이 여인처럼 와서 보라 라고 외치는 것을요 놓치지 않는 귀한 하루를 살았으면 좋겠어요. 또 뭐 명확하게 복음이 무엇이고 막 이렇게 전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이 여인도 결국은요 다른 걸 전한 거 아니잖아요. 와서 봐라, 내가 예수님 만났다, 메시아 만났다, 이 말 한마디 전한 거 아니었겠습니까? 우리도 오늘 누구를 만나든지 거창한 말이 아니라 할지라도 뭐 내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든지, 아니면 내가 믿는 예수님 만나봤으면 좋겠다든지, 이런 한마디를, 이런 씨를 뿌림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그분도 추수하게 되는, 열매가 되게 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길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복음이 결코 땅에 떨어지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여인의 모습처럼 혹 우리 안에도 움켜쥐고 있던 세상의 물동이가 있다면 이제는 내려놓고 나를 구원하신 주님을 향해 달려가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여인처럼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와서 보라 라고 담대히 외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설령 내 때에 추수를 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오늘 말씀도 보니 정말 제자들이 수고하지 않은 열매를 거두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 때, 우리의 때가 아니더라도 분명히 그 추수가 된다는 것을 믿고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주님의 사명, 특별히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게을러지지 않고 꼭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 전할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기쁨을 맛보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